오늘은 스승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태조 육 년 사월 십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날이 음력이라 당시를 양력으로 환산해보니 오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정하게 되어진 것이죠. 왜 세종대왕의 탄생일을 스승의 날로 정했느냐라고 하는 이유가 나와 있는데, 스승이 세종대왕처럼 존경받는 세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세종대왕의 탄생일을 스승의 날로 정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스승들이 세종대왕처럼 존경받는 세대, 그런 시대가 꼭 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스승의 날에 학교의 문을 걸어 잠가야 할 정도로 교권이 추락한 현실 속에서 스승의 위치와 역할을 우리 모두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스승의 표상으로 세종대왕을 삼았다면 기독교에서 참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무리를 가르치실 때 그들이 굉장히 놀라게 되어지는데, 왜 그랬냐면 그 가르치시는 것이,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았다. 그리고 그들의 서기관과는 같지 않았다. 그래서 놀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던 서기관들, 즉 랍비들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많이 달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랍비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예수님은 다른 걸 가르쳤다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의 해석과 적용이 달랐다는 거예요. 똑같이 성경을 가르치면서도 그 말씀의 해석과 적용이 달랐다는 거죠. 무엇이 달랐을까? 랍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가르쳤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참 자유를 주려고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랍비들은요, 자신들이 가르친 것을 자신들이 지키지 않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만 강요할 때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지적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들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보면 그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지요. 이들은 말은 뻔질나게 하는데, 말은 그럴듯하게 하는데 전혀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삶으로 그것을 실천하거나 보여주는 일에 실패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또 이들은 그 랍비라는 가르치는 자라고 하는 지위를 이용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해요. 스스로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칭찬받고 경배를 받는 그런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에게 랍비라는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요, 스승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모든 것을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것은 잘 새겨듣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께서 스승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때는 예수님이 팔리시기 직전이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가 이제 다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에, 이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어떤 교훈을 줄까라고 하는 것을 고심하시게 되어지는데, 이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슴에 새겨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 제자들의 가슴에 새기려고 했던 교훈이 뭐냐면 바로 겸손과 섬김의 가르침입니다. 사 절부터 보면 예수님은 저녁을 잡수시던 자리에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어놓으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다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의 발을 씻기기 시작합니다. 이때 아마 제자들은요 엄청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갑자기 선생님이 자기들 발 씻어주니까. 그래서 처음에 몇 명은 그냥 얼떨결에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는 그 손길에 자기의 발을 맡겼는데 딱 베드로의 순서가 되었을 때 베드로는 딱 거부합니다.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라고 말을 했는데, 이 말은 주님께서는 제 발을 씻으실 수가 없습니다. 어찌 선생님이 저 같은 제자의 발을 씻으려 하십니까? 라는 의미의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당시에 발을 씻는 거는요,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것도 가장 낮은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갑자기 발을 씻어준다는 거예요. 아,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여러분? 하인 중에서도 제일 비천한 하인이 하는 일을 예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아, 예수님, 예수님, 선생님이 어떻게 제 발을 씻으십니까? 이 말을 할 때 얼떨결에 예수님 앞에 발을 맡겼던 앞에 있는 제자들이 정신 번쩍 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예수님이 내 발 씻어줄 때 안 된다고 거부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발을 내밀었던 거야? 아유, 큰일 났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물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 아니십니까? 마가복음 일 장 칠 절 등에 보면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을 해요. 침례 요한이 누굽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자에게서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했던 게 이 침례 요한이거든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선지자로서 존경하고 따랐던 인물이에요. 그런 침례 요한이 나는 신발끈을 풀기에도 부족합니다 라고 했던 그 예수님께서 지금 내 발을 씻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그들에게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도 얼떨결에 발을 내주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나서서 자신은 예수님의 손에 내 발을 맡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발을 씻어주는 걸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은 너희들이 이해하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내가 왜 너희들의 발을 씻겨주었는지 알게 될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한 말씀이었어요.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씻어주는 이유를 알지 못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난 이후에 그들은 예수님이 왜 자신들의 발을 씻어주셔야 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겸손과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것, 즉 겸손과 섬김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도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맞아, 난 너희 선생님이야, 너희 주님이야.
그런데 내가 선생이면서도 너희의 발을 지금 이렇게 씻어주지 않니? 그러니까 앞으로는 너희도 내가 너희를 이렇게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섬겼듯이 너희도 서로를 낮은 자리에서 섬길 수 있는 형제자매가 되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말과 행함이 다르다는 거였어요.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늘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서 회개를 많이 해요. 목사가 설교한 걸 다 지키고 사는 건 아닙니다. 제가 다 하고 있는 것을 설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도 역시 늘 부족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면서 또 새롭게 말씀을 따라 행하고자 하는 결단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또 설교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제 설교를 들으면서 또 새롭게 결단하고 새롭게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 또 그러다가 실패하고 회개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아예 그런 노력조차 하지 않았다. 그들은 당연히 나는 말하는 것이고 내가 사는 건 별개다라고 생각을 했었다는 것이죠. 그들의 행함은 하나님의 진리가 아니라 그들의 사적인 이익을 위한 행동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저들이 나에게 고개를 숙이겠지? 내가 이렇게 가르치면 저들은 나에게 반항하지 못하겠지? 내가 이렇게 말하면 헌금을 많이 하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저들이 나를 높여주겠지? 이런 생각과 계산을 가지고 자신과 자신의 무리의 이익을 위해서 가르침에 임했다는 것이죠. 당시 선생들은 학생들을 찾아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 나서서 한 명 한 명 그들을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당시 선생들은 제자들에게 지시를 할지언정 제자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법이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친히 말씀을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먹을 것을 해결하시고 풍랑에서 구원해 주시고 질병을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그 모든 것들, 끊임없이 그들을 섬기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선생들과는 분명히 달랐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절대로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그들에게 아주 혁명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혁명적인 가르침. 그 당시 사회에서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 자체가 그야말로 혁명적인 사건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혁명적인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스승이 어떤 자인가를 분명히 보여주려고 하셨고 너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신 이후에 예수님을 대신해서 성도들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이끌어가야 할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랍비나 서기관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말과 행동이 다르고 또 그냥 스스로 존경받고 높아지기나 하고 자기들의 사적인 이익을 취하려고만 한다면 기독교는 시작도 못하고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앞으로의 지도자가 돼야 될 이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스승은, 스승은 높아지려는 자가 아니라 낮아지는 자다. 스승은 높아지려는 자가 아니라 낮아지는 자다. 가르치는 자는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고 이렇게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를 힘쓰는 것이 스승이다. 그게 바로 선생님이다. 그게 바로 목회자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다. 그게 바로 교회에서 앞선 자들이 해야 할 당연한 의무요 책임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가 무릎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써 겸손과 섬김의 도를 제자들의 눈과 귀가 아니라 제자들의 가슴에 새겨주시고자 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또 다른 교훈 한 가지는 하나님의 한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교훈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선생이 제자의 발을 씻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걸 할 수 있게 만든 것은 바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바쳐 구원하고자 하는 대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너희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을 겸손하게 섬겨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자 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까지의 사역을 통해 충분히 그거를 보여주셔 왔습니다. 예수님은 돈 많은 부자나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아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편의를 봐주고 그들이 듣기에 좋아하는 말만 해주지도 않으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던 날 헤롯 왕이나 빌라도에게 아첨하는 말 몇 마디 했다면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셔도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비율을 맞춰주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 낮은 사람들, 병든 사람들, 세상에서 버림받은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대부분 당시 천하게 여겨졌던 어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죠. 그들의 손을 만져주셨어요. 여러분, 당시에 나병 환자의 손을 만져주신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나병 환자는요, 일단 나병이라고 밝혀지면 가족과 마을에서 격리됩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쫓겨납니다. 가족이 찾아와도 돌 하나 던질 만한 거리에 서서 서로 대화를 하지 그 이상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들의 손을 덥석 잡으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정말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감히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안아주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품어주신 거예요. 그들에게 참 자유를 주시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제자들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을 가슴에 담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아깝게 여기지 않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삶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십구 세기 전반 미국의 무디를 필적할 정도로 유명한 전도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빌리 썬데이라는 분이었습니다. 이 빌리 썬데이는요, 생전에 백만 명에게 복음을 전했고 이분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삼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참 놀라운 거예요. 천국에 가면 이런 분들이 아마 가장 큰 상을 받아 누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분은 어디 출신이냐면 고아원 출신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하게 교회 선생님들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을 담임하고 있던 그 교회 학교 선생님은 특별히 더 좋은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 선생님의 좋은 가르침을 받아서 영적으로 아주 훌륭한 한 명의 젊은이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성장해서 이분은 미국의 시카고 화이트 삭스라는 팀에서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로도 활동을 해요. 대중들에게 인지도도 생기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전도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 학교 선생님이 어릴 때부터 반 학생들에게 항상 강조하고 또 강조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매일 십오 분씩 말씀 읽고, 매일 십오 분씩 기도하고, 매일 십오 분씩 전도하고, 매일 십오 분씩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 그러면 너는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이다. 이 십오 분씩 네 번 다 모으면 한 시간입니다. 그죠? 육십 분. 이 육십 분을 매일같이 하나님을 위해서 투자해봐라. 하루에 한 시간 하나님을 위해서 투자해봐라. 그러면 너는 훌륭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참 중요한 교훈을 주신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훌륭한 선생님이 가르침이 있었다 해도 그 교훈을 그대로 실천하며 사는 것은 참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빌리 선데이는 참 대단한 사람이죠. 왜 그러냐면 선생님의 이 가르침을 평생 가슴에 담고 새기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며 살았기 때문이죠. 그 결과 그는 담임 선생님의 말씀처럼 너무나도 훌륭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쓰임받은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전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요. 하루 이십사 시간 아닙니까? 그 중에서 잠자는 시간 빼고 이것저것 하면 우리가 하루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정도 깨어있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그 중에서 한 시간만 주님을 위해서 쓴다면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들 모두 주님의 이런 가르침을 가슴에 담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매일 십오 분씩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십오 분씩 기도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삼십 분씩 성경 읽고 기도하는 생활을 한다면은요, 이것만으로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 일주일에 단 한 명이라도, 빌리 선데이 그 교회학교 선생님은 매일 십오 분씩 전도하라고 했는데 그게 어렵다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명에게라도 복음을 전해봅시다. 그 한 명에게 구체적으로 앉으세요 해가지고 뭐 사영리 하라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명 만나는 사람 그 누구에겐가에게 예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도 나와 같이 교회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참 행복합니다. 그렇게 한마디씩이라도 전해볼 수 있기를 소망해요. 할렐루야.
일주일에 한 명입니다. 일주일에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한 명에게 이렇게 짧은 시간 나의 삶을 간증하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기를 소망해요. 우리가 토요일 날 이 부침개 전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 그거 해가지고 몇 명이나 전도됐습니까? 아이, 그 정도면 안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물론 우리가 효율적인 면에서 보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이 지역 주민들에게 뭔가 주님의 사랑을 뭔가 하나라도 나누어 주려고 생각한다면 계속 가는 것이 옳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도 전하고 복음도 전할 수 있는 이 일에 귀한 모습으로 동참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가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선한 것을 줄 수 있는 그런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 작은 것이라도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변화되어져 가는지, 또 어떤 축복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는지 확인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줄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